차량을 항상 전국 최저가에 구매하실 수 있게 많은 도움과 정보 드리고 있는 싼마이카 박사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금일 소개시킬 차량은 앞에 보이는 제네시스 이제 디에이치 삼삼공 에이더블유디 모던 등급의 차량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주행거리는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십사 년 오월식에 그리고 십오 년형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 싼마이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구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에 보시면은 차량 번호가 지금 현재 신형 번호판이죠. 이 차량 용도 이력이 있던 차량이에요. 장, 이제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인데 렌트카로 출고가 됐다가 지금 중고 몸에 이제 저희 단지 안으로 들어오면서 차량 번호판을 교체해서 지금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 차량 완전 무사고는 아니에요. 지금 사고 이력이 찍혀있는 차량인데 지금 뒤에 트렁크 쪽에 아래에 있는 백판넬 지지대 있죠. 그쪽만 지금 교체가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이어서 외관, 외판 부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은 차량은 지금 검정색 차량이라서 어느 정도 이제 생활, 이제 자잘자잘한 이제 생활 기스는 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본네트, 그리고 앞에 그릴, 범버 쪽, 라인 쪽 지금 파손되거나 도장면이 뭐 까진 부분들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전방 감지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측면 쪽 넘어가서 확인해 보시면은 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한 사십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의 지금 휠기스는 있고요. 뒤에도 약간의 지금 테두리 쪽에 휠기스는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쪽에는 지금 문콕 조금씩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뒤에 휀다 쪽에는 지금 문콕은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트렁크 쪽으로 바로 넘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시면은 뒤에 트렁크 리드, 그리고 뒤 범퍼죠. 뒤 범퍼 쪽에도 지금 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지금 문콕이라든지 뭐 찍혀 있는 부분들 그런 흔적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측면 라인 쪽으로 넘어가서 확인해 보시면은 네, 음, 이쪽은 조수석 앞도 뒷도랑 좀 다르게 문콕 자체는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어요. 그리고 깔끔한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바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어떤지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지금 차량 일단 실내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차량 실내 지금 일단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거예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뭐 뜯어진 부분들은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사용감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이쪽 측면 쪽에 좀 구겨져 있는 흔적은 좀 있어요. 그리고 조수석 쪽은 네, 조수석 쪽은 운전석보다 이제 많이 탑승을 안 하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이제 구겨지려고 하는 라인은 좀 보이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눈에 띄게 좀 구겨진 상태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지금 안에 있는 옵션들 간단하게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일단은 핸들 먼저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 <clears throat> 자, 문을 닫고요. 일단 시동 먼저 걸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핸들 쪽 보시게 되시면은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들, 각종 리모컨들이 지금 핸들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시면요, 어, 연료가 좀 부족하다고 뜨는데, 자, 이렇게 지금 후진기어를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까지 나오는 지금 후방 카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에는 보시면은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블루링크 기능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 하단부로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가운데 지금 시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아 쪽 바로 뒤쪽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핸들 열선, 전방 감지기 센서 이제 껐다가 켰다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열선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위에는 지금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정상 작동되고 있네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운전석 시트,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뒤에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지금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는 앞좌석보다는 이제 구김 자체와 사용감 자체가 많이 덜하고요. 좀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시트 색상 자체가 때가 많이 탈 수도 있는 색상인데 앞좌석도 그렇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오염되거나 때가 타서 막 보기 싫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보이지가 않고 있고 깔끔하게 그래도 잘 타셨던 걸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가운데는 이렇게 오너형 차량이라서 뒤에서 이제 차량 내비라든지 뭐 티비, 뭐 라디오, 그리고 볼륨 이런 거 각종 이제 기능들을 조정할 수 있게 리모컨이 따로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지금 버튼으로 조수석 시트도 조정이 가능하시고요. 앞뒤로만 가능하신 게 아니고요. 이렇게 앞으로 제끼고 뒤로도 이렇게 제칠 수가 있는 버튼이 따로 빠져 있다 보시면 되세요. 그 뒷자리 열선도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이어서 바로 트렁크 쪽으로 넘어가서 트렁크 상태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지금 트렁크 쪽으로 넘어왔는데요. 트렁크 관리 상태는 지금 딱 보기만 해도 깔끔하게 관리는 잘 하셨어요. 그리고 역시 대형 세단답게 상당히 넓은 공간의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뭐 틀어지거나 음, 해진 부분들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네, 트렁크 쪽 냄새 되게 좋네요. 자, 일단은 지금 전체적으로 외관 그리고 실내 트렁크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일단 차량 성능장에서 맡았던 내용에는 뒤에 트렁크 쪽 아래에 백판넬 지지대만 교체가 들어갔다고 나와 있었는데, 제가 다시 한 번 더 정말 이쪽만 교체가 들어갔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전체적인 일단 사고 유무를 제가 다시 한 번 더 확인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뒤쪽에 백판넬 네, 교체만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지금 확인이 됐고요. 그 차량의 스펙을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차량은 지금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에이더블유디 상시 사륜이죠. 사륜 차량이고요. 그리고 모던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에요. 주행거리는 지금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저희 싼마이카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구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금액대가 그래도 좀 저렴하게 나와서 <clears throat> 차 지금 뭐 엔진 상태, 미션 상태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차량을 이제 디에이치 차량을 좀 더 저렴하게 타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고 하시면은 이 차량 구매하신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앞에 나와 있는 차량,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이 있다고 하시면은 번호가 나와 있어요. 여기 하단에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나와 있는 차량, 이 차량 말고 다른 제조사, 다른 차종으로 원하시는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항상 전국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게 많은 정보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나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싼마이카 박다훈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